가성비 블랙박스 FH1, FF2, Z1000, FH3를 비교 분석합니다. 자가 설치와 출장 설치 후기를 다룹니다. 성능과 가성비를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아이리버 FH1 블랙박스로 선명한 FHD 플러스 HD 화질과 스마트폰 연동의 편리함을 경험하세요. 64GB 넉넉한 용량의 자가 설치도 간편합니다. 놀라운 가성비로 안전운전을 시작하세요. 37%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아이리버 FF2 블랙박스 고화질 FHD 플러스 FHD 듀얼 채널로 선명하게 스마트폰 연동과 전국 출장 방문 설치까지 39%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만나보세요. 32GB 메모리, 든든한 주행 기록을 약속합니다. 3위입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뛰어난 성능, 아이나비 Z1000 두 채널 블랙박스를 만나보세요. 25% 할인된 특별가로 든든한 안전을 확보하세요. 출장 할인권과 메모리 카드까지 포함된 완벽 구성. 지금 바로 혜택을 누리세요. 2위입니다. 아이리버 FH3 블랙박스 놀라운 33% 할인. 급발진 걱정 없는 세 채널 full HD 화질에 스마트폰 연동까지. 전국 무료 출장 설치와 128GB 넉넉한 저장 공간까지 갖춘 완벽한 선택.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아이나비 Z9500 블랙박스 64GB 용량 업그레이드에 출장 장착까지 32GB 가격으로 62% 할인된 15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안전한 주행을 위한 완벽한 선택.